화성 봉담 양지마을 쌍용예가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분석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2007년 쌍용건설이 준공한 9개 동 490세대 규모의 단지이며 경매 대상은 106동 15층 중 702호로 전용 면적 42평 남향입니다. 입지는 오목천역과 인접하여 편리한 교통 접근성을 갖추고 있으며 주변 인프라를 잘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감정가는 4억 2,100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2억 9,470만 원입니다. 현재 주변 시세는 3억 8천만 원에서 4억 8천만 원 사이입니다. 입찰은 11월 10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장 방문 결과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으나 전입세 대확인서에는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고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으며 소액임차인으로 배당을 요구하였습니다. 관리비 체납 내역은 없습니다. 종합적으로 시세 대비 매우 낮은 최저 입찰가로 진행되고 특히 42평형이라는 넓은 평수인 이점이 크며 입찰을 계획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